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주식티비입니다. 어, 오늘 우리 시장은 흐름 자체는 굉장히 괜찮았는데 미국 시장이 지난, 어, 우리 시간으로 토요일 날, 그죠? 금요일 장, 미국 장이 금요일 장에서 그 다우존스와 나스닥이 각각 영 점 일구, 영 점 영구 퍼센트 올랐지만 장 막판에 좀 빠지는 모습을 보여줘서 혼조가, 혼조세가 있지 않을까 하고 예상을 했는데 오늘 우리 시장은 오전에 굉장히 오르락 내리락을 반복하는 그런 과정을 거치다가 오후에 좀, 어, 상승세를 쭉 타면서 영 점 사 퍼센트대 올랐는데, 어, 오늘 그러니까 지난주까지 그 우리 시장 흐름이 철강, 정유, 화학 이런 종목들이 좀, 어, 뭐랄까요, 한풀 꺾이는 장세가 이어졌잖아요. 그리고 해운주가 이제 에이치엠엠 같은 종목이 좀 잘 가다가 금요일날 살짝 꺾이고 오늘 좀, 좀 빠졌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의 어떤 순환매 장세가 계속 돌고 있는데 지금, 어, 다음 종목이 어떤 종목일까가 굉장히 궁금하죠. 그런데 이제 오늘 장을 보면, 어, 여행, 지금 오늘뿐만 아니라 지난 이제 최근 장세가 그런데 여행, 또 면세점, 카지노, 화장품, 쇼핑, 유통 이런 종목들이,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포스트 코로나라고 하는 그런 종목들이 막 올라갑니다. 오늘 여행주, 화장품주, 뭐 카지노주 이런 종목들 보면은, 쇼핑주 이런 종목들 보면은 정말 무-, 무섭게 올라가요. 어, 그러니까 지금 시장은 이제, 어, 순환매가 돌다가 경기 민감주를 지나서 이제 코로나 이후의 시대를 미리 대비하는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또 마침 우리 코로나십구 환자 수가, 확진자 수가 좀 사백 명대로 떨어지면서 그런 것들을 좀 뒷받침하는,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이렇게 종목별로 순환매 도는 것이 굉장히 빠르고 또 종잡을 수 없게 돈다. 이거를 오늘 또 다시 한번 느꼈고요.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오늘 좀 의미 있게 볼 만한 어떤 그 순환매 업종 중에 파이브지가 오늘 굉장히 잘 갔어요. 그냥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근데 파이브지야말로 작년 하반기 이후 올해 지금 굉장히 실적 전망도 좋고 또 그 통신주들, 뭐 에스케이텔레콤, 케이티 이런 종목들이 워낙 지금 뭐 무섭게 질주를 했기 때문에 파이브지 종목들이 그 좀 많이 지나치게 눌리는 거 아니냐, 왜 이렇게 못 가지 하면서 이해가 되지 않는, 그래서 이 정도 빠졌으면 됐겠지 하고 들어갔다가 또 물리고, 손절하고 나와서 더 빠지면 이 정도면 됐겠지 하고 또 사면 물리고, 계속 끝모르게 하락을 했습니다. 거의 뭐 오 개월 동안 하락을 한 것 같아요. 뭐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줄줄이 깨졌는데 오늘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이 나오면서 어, 이제 좀 상승 반전하는 거 아니냐, 완벽하게 돌아서는 거 아닌가, 그렇게 이해할 만도 합니다. 너무 많이 빠졌잖아요. 주가에서, 주식시장에서 주가가 너무 지나치게 많이 빠진 것보다 더 호재는 없습니다, 사실은. 그죠? 너무 빠진 종목은 반드시 들어오게 돼 있는데, 또 실적 전망도 좋고, 어, 코로나 때문에 그 파이브지 이런 장비 설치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늦어지는 것들에 대한 우려 때문에 주가가 많이 눌렸는데, 지나치게 눌린 종목은 또 V자 반등을 하게 마련이죠. 그래서 오늘 굉장히 의미 있게, 어, 상승, 의미 있는 상승이 나온 종목 구는 파이브지라고 생각을 하고 한번 오늘 파이브지 종목을 한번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는 오백사 종목이 오르고 삼백사십이 종목이 빠져서 영 점 사팔 퍼센트 올랐고요. 코스닥은 팔백사십일 종목이 오르고 오백삼 종목이 빠져서 영 점 사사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코스피와 코스닥 모두, 어, 개인과 외국인이 샀는데 특히 코스피가 오늘 외국인 매수가 엄청나게 들어왔습니다. 오늘 같은 날 외국인 매수가 들어오지 않은 종목은 좀, 어, 뭐랄까요, 좀 비중을 줄여도 되지 않나, 되는 종목이라고 저는 보고, 지금 올해 들어서 작년에 우리 증시의 특징이라고 하면 개인들의 어떤 증시의 영향력이 컸다면, 그리고 중간에 코-, 저 연기금의 증, 이제 증시 영향력이 좀 커졌던 구간이 있었다면, 지금은 단연코 외국인들의 영향력이 큰 구간이기 때문에 제가 벌써 지난주, 지지난주 계속 외국인들의 매수에 주목하자, 외국인들의 매수가 들어오는 종목을 사자, 그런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여지없이 오늘 코스피, 코스닥에 좋은 흐름이 나왔던 것은 외국인들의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이라는 걸, 어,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지난 주말 인플레이션 우려 축소 등에 따른 글로벌 증시 상승으로 국내 증시가 상승 출발한 이후 장중에 하락 전환하기도 했지만 원화 강세 등으로 외국인들 순매수가 유입되면서 상승 마감했다. 이런 코멘트가 달렸고요. 코스닥은 지난 주말 나스닥 지수의 강세 영향으로 상승 출발한 이후 원화 강세 등으로 외국인 순매수 전환되며 상승 마감했다. 역시 외국인들에 대한 얘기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시총 상위주들 보면 오늘 빠진 종목은 엘지화학, 삼성 에스디아이, 포스코 세 종목이고요. 어, 엘지화학, 삼성 에스디아이, 그러니까 지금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오늘 혼자 빠졌다고 봐도 되겠죠. 외국인들 매도가 나오면서 혼자 빠졌다고 보시면 되고, 포스코도 빠졌지만 장중에 낙폭을 엄청나게 줄이면서 영 점 오 퍼센트대까지 줄였습니다. 지금 장중에 만 원이 넘게 빠졌었는데 어쨌든 이천 원 하락하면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사실 오늘의 하락을 주도했던 종목은 결국은, 어, 이차전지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코스닥도 흐름이 뭐 나쁘진 않았습니다만 에코프로비엠 역시 그죠? 이, 이차전지 뭐 천보 같은 종목도 오늘 많이 빠졌고, 어, 시총상위주에서는 뭐 씨젠, 에스케이머티리얼즈, 리노공업이 빠졌고요. 반면에 셀트리온 헬스케어랑 셀트리온 제약은 등락을 반복하다가 결국에 상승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펄어비스 사 퍼센트대 올랐고, 씨제이이엔엠 오 퍼센트대, 어, 스튜디오 드래곤도 이, 이 퍼센트대. 최근에 이제 요 미디어, 그 다음에, 어, 엔터, 그 다음에 오락, 그 다음에 그, 어, 아, 제가 기억이 좀 안 나는데, 어, 이, 그, 뭐, 웹, 웹툰, 어, 또, 뭐가 있을까요? 지금 요즘에 이, 그, 뭐, 엔터 오락주들이 굉장히 잘 가고 있고, 또 광고 이런 종목들, 지금 제일기획도 지금 뭐 엄청나게 날아가고 있고, 좀 그런 종목들인데, 굉장히 빠르게 순환매를 하면서 진짜 이 쫓아가지 못할 정도로 속도가 빠른 상황입니다. 오늘 공매도 보면 어, 전체 거래 규모는 어, 지난 금요일과 이제 비슷한 수준이고, 코스닥에서는 천억 원 미만으로 줄었다는 코멘트 나왔고요. 그리고 삼성전자의 공매도 거래 규모가 어, 구십억 원대에서 삼백칠십칠억 원대로 늘었다는 것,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의 거래 규모가 크게 늘었다는 것, 그리고 코스닥은 아난티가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어, 거래 대금 상위 종목을 보면 코스피는 삼성전자, 두산중공업, 에이치엠엠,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삼성 에스디아이 이렇게 나왔고요. 코스닥은 셀트리온 헬스케어, 아난티, 제넥신, 에이스테크, 서진시스템. 자, 밑에 에이스테크랑 서, 서진시스템, 파이브지 종목이 포함이 돼 있죠. 그리고 거래 비중이 높은 종목은 코스피는 포스코케미칼, 한화시스템, 대우조선해양, 한솔케미칼, 넥센타이어가 포함됐고, 코스닥은 안트로젠, 천보, 비츠로셀, 솔브레인, 한국기업평가가 포함이 됐습니다.
자, 오늘, 어, 파이브지 관련된 뉴스들도 좀 제법 나왔는데, 순환매 장세 속에 파이브지 장비주 드디어 터졌다, 이런 제목이 다 나왔고요. 에이스테크 십일 퍼센트, 오이솔루션 구 퍼센트, 어, 등, 뭐, 케이엠더블유도 칠 점, 아, 팔 퍼센트 가까이 칠 점 몇 퍼센트 올랐고요. 그래서 올 들어 주-, 부진하다가 주가가 동반 급등했다는 그런 제목이, 소제목이 달려 있는데, 저평가 매력, 여전히 저평가, 당연히 저평가입니다. 그래서 오늘 보면은, 어, 에이스테크가 십일 점 팔, 오이솔루션 구 점 일, 케이엠더블유 칠 점 구, 또 에이치에프알 칠 점 구, 이노와이어리스 육 점 오, 솔리드 오 점 육, 서진시스템 오 점 오 이런 식으로 올랐죠. 보시면. 그래서 올 들어 주가 하락폭이 가장 깊었던 업종 중에 하나로 꼽혔던 파이브지 이동통신 장비주들이 오랜만에 웃었다. 장비주는 파이브지가 사 차 산업혁명을 이끌 필수 기술 중에 하나로 꼽히며 증권가의 투자 유망주로 매번 거론될 만큼 주목받았다. 하지만 글로벌 통신기업들의 투자 지연과 그에 따른 수주 가뭄 현상이 겹치면서 오랜 기간 증시에서 소외받았다. 그래서 일부 기업이 오월부터 재개된 공매도에 직격탄을 맞아서 주가가 연초 대비 반토막이 났을 정-, 정도다. 어, 뭐 케이엠더블유랑 지금 그 공매도 거래량 엄청나게 늘었다는 거 알 수 있죠. 그래서 오늘 뭐 이런 에이스테크, 오이솔루션, 케이엠더블유, 에치에프알, 이노와이어리스 등 주요 파이브지 통신장비 기업들의 주가가 일제히 급등했다는 소식이 나왔고, 어, 파이브지 장비주의 주가는 지난해 코로나십구의 유행으로 국내외 인프라 투자가 지연되면서 큰 폭의 조정을 겪었다. 그래서 올 들어 코스피 지수가 삼천이백을 웃돌고 코스닥 역시 천 포인트 선을 회복하면서 대부분의 업종이 주가 상승의 수혜를 누렸지만 파이브지 장비주는 하락에 하락을 거듭하며 투자자들에게 근심을 안겼다. 그래서 에이스테크나 케이엠더블유의 경우에는 한 사십 퍼센트대 하락했고, 어, 대부분 기업들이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던 일 분기 실적마저 시장 기대에 못 미치면서 이달 초에 재개됐던 공매도 표적까지 됐다는 그런 소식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한번, 음, 쫙 살펴보면요. 시간의, 어, 시간의 거래부터 좀 보겠습니다. 알에프에이치씨가, 어, 에이치아이씨가 백오십 원, 영 점 삼구 퍼센트 올랐고요. 서진시스템 보합으로 끝났고요. 에이스테크도 보합으로 끝났고, 에치에프알이 백 원, 영 점 사삼 퍼센트 올랐고, 오이솔루션이 이백 원, 영 점 사육 퍼센트 올랐고, 이노와이어리스가 이백오십 원, 영 점 오팔 퍼센트 올랐고, 케이엠더블유가 백 원, 영 점 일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장중에 오늘 급등을 했는데, 어, 시간 외에서도 강보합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빠진 종목은 하나도 없었죠. 자, 오늘 수급 상황 보면 알에프에이치아이씨가 최근에 외국인들의 수급이 계속 몰리면서 삼만 육천 원대, 삼만 오천 원대, 육천 원대에서 삼만 팔천구백오십 원까지 올랐죠. 삼 일 연속 올라왔고, 외국인이 지금 이틀 연속 매수한 것을 포함해서 최근에 오월 중순 이후에 계속 매수를 하고 있는 모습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RFHIC는 중요한 게 외국인의 매수가 이어지고 있다. 이걸 주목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서진시스템, 지금 기관이 사 일 연속으로 샀는데 그 전에, 어, 외국인들이 삼거리를 사다가 지금 빠졌단 말이죠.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의 매수만 계속 몰렸다는 것. 그래서 서진시스템이 기관의 지금 사랑을 다시 받으려고 하는, 찰랑찰랑하는 그런 순간이다. 그런 것을, 근데 이제 외국인의 매수가 들어오지 않으면 지금은 조금 주가가 반등하기가 어려운 지점이라는 걸 분명히 알아야 되고요. 그리고 에이스테크 보시면 계속 외국인들이 샀다가 오늘 이십팔만 구천 주를 팔았습니다. 물론 주가는 많이 올랐지만 역시, 어, 외국인들의 수급에 중요한데, 지금 내일 만약에 더 빠지게 되면 에이스테크는 이제 다시 상승해서 하락 반전할 가능성이 높다. 그러나 최근에 계속 매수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 에이스테크의 주가가 조금 더 외국인들의 매수가 들어온다면 더 잘 갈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오이솔루션 좋죠. 이틀 연속 외국인들이 많이 샀습니다. 오늘 육만 삼천 주 기관 양매수 들어왔고 이틀 연속. 오늘 삼천육백구십 원 아까 보신 것처럼 구 퍼센트 상승했죠. 구 점 일 퍼센트 올랐는데 역시 외국인 기관이 들어왔던 종목, 지금, 어, 보여드리고 있는 것 중에 RFHIC 하나랑 그 다음에 오이솔루션 이렇게 두 번째 나왔죠. 그리고 에치에프알 보면 외국인들 샀습니다. 조금 샀습니다. 근데 너무 그 적죠. 어, 너무 조, 조금 샀지만 어제에 이어 이틀 연속으로 매수가 들어왔다는 것은, 어, 뭐 좋은 거죠. 지금, 어, 거래량이 갑자기 확 튀면서 많이 올랐는데 어쨌든 에이치에프알도, 어, 일단은, 어, 외국인들의 수급이 좀 이틀 연속으로 들어왔다. 그걸 보시면 되고, 이노와이어리스 많이 들어왔죠. 오늘. 어, 오늘 양매수가 들어오면서 많이 올랐습니다. 외국인들이 만 구천여 주를 샀는데, 원래 어제 그제는 이제 어제 그제가 아니죠. 지난주 목요일 금요일에는 외국인들이 기관과 외국인이 같이 동반 매도를 했었는데 오늘 이제 양쪽 매수가 들어오면서 주가가 크게 튀어오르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케이엠더블유는 오늘 외국인이 팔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많이 올랐지만 오늘 제가 보여드린 종목들 중에 외국인들이 매수하고 있는 종목을 좀, 어, 유심히 보자, 그런 말씀을 드리겠고요. 일봉 차트를 보면 오늘 엄청 뭐 좋습니다. 오이솔루션부터 좀 보겠습니다. 오이솔루션 오늘 구 점 일 퍼센트가 올랐는데 주가가 내일 추가로 상승할 경우 이제 윗꼬리 끝 지점이죠. 사만 사천 원 정도 되는 자리에서 어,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빠지게 되면 그 매물대 아래쪽 자리 사만 삼천 원 정도 되는 자리에서 주가가, 어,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위에서 눌, 내려오고 있는 육십일 선에 의해서 오늘 눌렸는데, 그 육십일 선 자리가 위쪽 매물대 자리, 매물대 상단 자리이기 때문에 그 자리를 돌파하는 게 쉽지는 않을 것 같이 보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걸 돌파하게 되면 그 위에 바로 위에 있는 매물대가 작기 때문에 그 위쪽에 있는 매물대 사만 오천 원, 사만, 어, 사만 오천 원 정도 되는 자리죠. 그, 그 자리에서 좀 저항을 눌, 이제 받을, 받아서 눌리지 않을까. 그러니까 한 사만 삼천 원에서 사만 오천 원 사이의 움직임이 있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RFHIC는 삼 거래일 연속으로 양봉이 나왔는데 오늘 역시 위쪽 매물대 상단에서 눌렸죠. 삼만 구천육백 원 정도 되는 자리까지, 어, 내일 올라가면, 어, 주가는 상승할 가능성이 있고요. 빠지게 되면 이제 그 아래쪽 삼만 팔천삼백 원 정도 되는 자리에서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노와이어리스는 뭐 엄청나게 하락을 하다가 결국에 오늘 그 매물대 가운데 딱 껴있는데 상승하면 위쪽에 사만 사천 원짜리, 빠지면 사만 이천구백 원짜리에서 각각 저항과 지지를 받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케이엠더블유도 역시 빠지면 오만 사천 원짜리, 오르면 오만, 어, 오만 육, 오만 오천팔백 원짜리 정도에서 지지를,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오만 사천 원부터 오만 오천팔백 원 정도 사이 구간에서 움직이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몇몇 종목들 실적 예상치, 올해 실적 예상치를 보면요. 오이솔루션 보면은 올해 영업이익이 이백삼십이억 원으로 컨센서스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어, 전년 동기 대비해서 이백십칠 퍼센트 이제 올라갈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실적은 지금 파이브지 종목들이 다 뭐 일 분기 때 컨센서스가 워낙 높게 형성돼서 그랬는데, 결국은 일, 어, 올해 실적 자체를 전체로 다 봤을 때는 아직도 유효하다. 굉장히 이렇게 저점 구간에서는 실적이 좋은 종목들을, 어, 주가가 좀 이렇게 올라가는, 따라서 올라가는 그런 경향이 보이게 될 텐데, 실적 장세가 펼쳐질 텐데, 파이브지 종목들은 주가는 엄청 눌렸죠. 또 실적 전망은 여전히 좋죠. 굉장히 흐름이 괜찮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케이엠더블유도, 어, 올해 영업이익이 팔백십일억 원으로 예상이 되는데 전년 동기 대비해서 백사십팔 퍼센트 굉장히 높죠.
어, 그리고 RFHIC도 작년에 삼십억 원 적자였는데 올해는 이백삼십칠억 원 흑자를 기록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흑자 전환을 하는데 지금 뭐 내년에 삼백팔십억, 내후년에 사백육십이억 이런 컨센서스가 나오고 있는 것은 뭐 케이엠더블유도 마찬가지고 다 굉장히, 어, 이 모멘텀 자체가 짧은 모멘텀이 아니고 올해, 내년, 내후년까지 파이브지는 계속 장세가 좋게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지금 RFHIC 당기 순이익 보세요. 지금 작년에 십육억 원이었는데 이번에 오백, 올해 이백오십오억 원, 천사백구십삼 퍼센트 이런 정도의 수치가 막 나옵니다. 거의 대체로 다 이래요. 그래서 파이브지 종목들은 좀 유심히 보고 담아놓을, 지금 아직도, 어, 저점 구간이기 때문에 좀 담을만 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대차거래를 보면 그 최근에 얼마나 좀 이 우려가 컸는지 알 수가 있는데, 에이스테크 보시면 단 하루도 대차거래가 줄은 날이 없습니다. 오늘도 십삼만 구천 주나 대차거래가 늘었는데 계속 뭐 백만 주가 넘게 늘었던 적도 있었고, 지금 공매도가 재개된 이후에 벌써 한 번도 뭐 그 대차거래가 줄어든 적이 없었고요. 그리고 케이엠더블유도 오늘 사만 구천구백여 주, 그러니까 오만 주 정도가 대차거래가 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는 아직은 좀 우려가 크다고 봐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오이솔루션은 팔백칠십구 주, 어, 지난 오월 이십일 사백칠십일 주 이후에 또 오월 이십육일에 육백사십팔 주 이후에 아주 적은 숫자인데요. 어쨌든 늘었어요. 늘었는데 그래도 수-, 그 어제 그 금요일날 사천 주 정도가 늘었던 것에 비하면 좀 줄었죠. 그리고 서진 시스템은 이렇게 계속 늘다가 오늘 사천팔백 주 정도가 대차거래가 줄었다는 것, 굉장히 주목해서 볼만한 이유, 그 종목이라고 보고요. RFHIC는, 어, 오늘도 사천오백여 주가 대차거래가 줄었고 금요일엔 칠만 천 주 정도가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RFHIC가 지금 아무래도, 어, 가장 좀 그 괜찮지 않나, 이 파이브지 종목들 중에서 뭐 외국인 수급 들어왔죠, 대차거래 크게 줄었죠, 뭐 실적 전망도 나쁘지 않죠. 이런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어, RFHIC가 일단은 제가 볼 때는 현 구간, 현재 시점으로 파이브지 종목을 딱 판단할 때는 탑픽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어, 최근에 파이브지 종목에 대한 이 산업 분석 리포트 없나 한번 찾아보니까, 야, 역시 관심에서 멀어져 있어서 그런지 그 산업군을, 어, 분석한 리포트 찾기가 좀 어렵고요. 그 지난주에 유진투자증권에서 오이솔루션을 분석한 리포트가 있길래 제가 소개를 해드리는데, 어, 오이솔루션 아직도 더딘 회복, 하반기를 기대하자, 이런 이제 제목이 달려 있고요. 투자 의견은 buy를 유지했지만 목표 주가 오만 천 원으로 하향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목표 주가를 떨궜다는 것은 뭐 투자 의견은 buy지만 사실은 셀이죠. 셀 또는 뭐 기껏해야 글쎄요, 뭐 홀딩 정도 될까요? 이게 약간 그 나, 마음 놓고 매수하기에는 어, 쉽지 않은 그런 리포트였고요. 내용을 보면 어, 최근 발표한 일 분기 실적이 매출액 이백삼십일억 원, 영업 손실 십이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매출액이 조금 늘었지만 영업이익은 영업 적자로 전환됐다. 그래서 시장 컨센서스 대비해서 영업 손실이 좀 나-, 하회했다. 그래서 일 분기 실적에서 긍정적인 부분이 어, 실적이 점차 회복세를 보이고 있다는 거다. 그래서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회복되고 있는데 파이브지 제품을 포함한 wireless 제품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이십일 퍼센트 정도 늘었고, 어, 에프티티에이치, 엠에스오 같은 제-, 제품들이 팔십칠 점 육 퍼센트 늘었다. 그리고 아직 파이브지 관련 투자가 활발하게 진행되는 단계는 아니지만 실적이 소폭 증가세로 전환되고 있다. 뭐 이런 등등의 지금 내용이 나왔고, 이 분, 결국은 중요한 건 이 분기인데, 이 분기 매출액인데, 어, 이 유진투자에서 지금 이 분기 예상 실적을 추정을 하는데 매출액이 삼백십팔억 원, 영업이익이 삼십구억 원을 달성할 것으로 전망을 한다는 것. 어, 매출액은 팔 점 이 퍼센트 전년 동기 대비 늘지만 영업이익은 좀 줄 것 같다. 아직도 인프라에 대한 본격적인 투자가 지연되고 있기 때문이다. 자, 이런 좀 암울한 내용의 리포트가 나왔어요. 자, 일 분기 실적이 오월 중순에 발표를 했고, 그리고 이게 그 다음 주 오월 이십일일 날 발표된 리포트다 보니까 일 분기 실적에 이어서 이 분기 실적까지도 그렇게 썩 좋지 않을 것 같다는 그런 내용이었는데, 주가는 지금 이제 튀어오르는 겁니다. 왜? 싸니까. 주가가 굉장히 저점까지 너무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싸니까. 그리고 지금 제목, 여기에서 나온 제목처럼 하반기를 기대하자. 이제 파이브지에 대해서 기대치가, 시장의 기대치가 굉장히 낮아져 있는 상태, 주가도 낮아져 있고 기대치도 낮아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는 하반기에 어떤 뭐 실적을 거두어도 사실, 어, 시장의 기대치를 충족시킬 만큼 뭐 더 실망시키지는 않을 거 아니냐, 뭐 이런 심리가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저는 그 지금 이제 좀 의미 있게 상승 반전한 오늘 지점을 딱 봤을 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RFHIC하고 오이솔루션 정도를 좀 어, 관심 있게 보시면 어떨까 싶고, 여기 하나 정도 더 넣는다면 이제 서진시스템, 지금 왜냐하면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이 예전에도 굉장히 많았고 지금도 계속 사 일 연속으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 RFHIC, 오이솔루션, 서진시스템 요 정도 보시면 어떨까 하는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파이브지 종목은 뭐 에스케이텔레콤, 케이티 이런 종목들과 마찬가지로 엘지유플러스 이런 종목과 마찬가지로 그 파이브지 장비주 자체에 대한 그 기대도 이제 하반기 갈수록 조금 더 좋아질 가능성은 있다고 보고요. 어, 에스케이텔레콤이나 케이티나 엘지유플러스 같은 종목이 못 갈 때, 눌릴 때, 지금은 많이 올라서 이제 조금 기간 조정을 약간 받고 있긴 합니다만, 음, 눌릴 때 그, 그동안에 못 갔던 파이브지 종목들이 쫓아 올라가고 다시, 어, 에스케이텔레콤과 케이티 같은 종목이 또 치고 올라가고 이런 식의 좀 패턴이 글쎄 유월 이후에는 좀 그렇게 진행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 싸니까, 싸니까 관심은 좀 가져, 가져보자, 그런 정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